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드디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대로 부활하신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명의 여인, 똑같은 이름을 가진 마리아라는 두 명의 여인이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까지 끊임없이 그 무덤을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던 첫날도 무덤 앞에 있었던 두 여인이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삼 일째도 그 자리에 있었던 두 명의 여인이었습니다. 홀로 올 수도 있었지만 두 명의 여인이 함께 계속적으로 그 자리를 찾았던 것은 부활의 장면 가운데 정말로 예수님이 부활하셨, 부활하셨다면 그 부활의 증인은 그 당시에 반드시 두 명 이상의 사람이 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즉 부활하신 그 장면을 혼자 보고 가서 누군가에게 이야기했을 때 그것이 증거가 되지 않고 그 누구도 믿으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이 두 명은 항상 함께 어울려 다녔고 결국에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사건을 그 두 명이 함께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사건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을 때에 천사들이 그렇게 기뻐할 것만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나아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라 이야기합니다. 즉 제자들에게도 이 소식을 전하려 할 때에 단순히 그냥 내가 홀로 보았다라고 해서 그것을 믿어줄 리가 없기에 두 명이 증인이 되었고 그 소식을 전하려고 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셨을 때 그 사실을 믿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삼일째 되던 날 두 명의 여인이 그것을 목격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본인이 살아계신 당시 공생애 기간 동안 끊임없이 본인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이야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성경에 몇 번 기록되어 있지 않을 뿐이지 끊임없이 어디를 가든 이제 마지막 때쯤, 즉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쯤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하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에는 사람들이 그동안 경험해온 지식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기에 그 누구도 믿으려 하지 않았고, 그렇기에 이 부활의 시간에, 이 부활의 장면에 두 명의 여인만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일들에 대해서는 믿으려 하기보다는 의심하려 하고 믿지 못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그것은 이 땅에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지식으로 내가 알고 있는 그러한 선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을 믿으려 할 때에는 큰 다짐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기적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삶을 살아가는 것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이렇게 해서 큰 일을 이루었다 이야기했을 때 그 일을 곧이곧대로 믿는 이들은 더욱이 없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게 가능한 것일까? 라고 여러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본인이 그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도마였습니다. 혹여나 그 사람이 가짜는 아닐까? 혹여나 속임수는 아닐까? 여러 많은 생각들을 하며 예수님이 못 박히신 그 자리, 그 손, 그 발을 만져보지 않고서는 내가 믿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도마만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보는 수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생각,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속임수는 아닐까? 혹시나 다른 사람은 아닐까? 직접 만져보지, 만져보고 싶다는 그와 같은 생각을 여러 많은 사람들이 했다고 생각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도마만이 거론되었을 뿐 여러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고도 동일한 의심을 했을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의심하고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부활에 대한 사건을 이야기하면 어떻게 사람이 살아날 수 있느냐라고 반문하고 예수님을 단순히 한 명의 위인으로 생각할 뿐 죽음까지, 즉 십자가의 죽음까지는 그의 헌신과 그 사랑으로 이해하되 부활 이후의 사건들은 이해하려 하지 않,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아무리 전해도 믿으려 하지 않고 자신들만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안타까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믿고 있는 사실에 대해 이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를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그 이야기를 듣는 상대방에게도 중요하지만 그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보며 날마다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믿은 것이 결코 내가 믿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어쩌면 이전의 내 모습 속에서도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거부하고 의심하고 그렇게 나아갔던 모습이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부활의 사건은 단순히 예수님의 부활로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와 같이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놀라운 사건입니다. 우리 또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부활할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우리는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삶을 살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이 부활은 단순히 부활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것에 그친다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 땅 가운데 아무렇게나 살아도 그 누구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하고 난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왔는지를 하나님은 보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수많은 말씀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고 어떤 것이 진정한 기쁨이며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인지를 이야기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시편의 말씀을 보면, 시편 일 편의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복 있는 사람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와 같은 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우리는 분명 수없이 이러한 이야기를 듣지만 우리 삶을 돌아보면 그 말씀 앞에 순종하거나 그 말씀을 확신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만약 오늘 여러분이, 오늘 월요일이죠. 토요일이 되면 한 번쯤 긁어보았을 만한 복권 추첨일입니다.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어떠한 행, 특정한 행동을 꾸준하게 했을 때 토요일 아침에 복권이 당첨되는 그 시간 전에 그 숫자를 알려준다고 한다면 여러분 과연 이 중에 몇 명이 그 행동을 하게 될까요? 제가 봤을 땐 저를 포함해서 여기 모두가 똑같은 행동을 분명히 할 것입니다. 혹시나 못하는 날이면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복 있는 삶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 수 있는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쉽게 들어서인지 아니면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기에 나도 모르게 의심하고 있어서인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행하지 않는 것이 더 많습니다. 부활은 단순히 다시 살아나는 일이 아닙니다. 부활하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삶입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았는지를 확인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부활의 사건을 믿는다면 단순히 다시 살아나는 기쁨 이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일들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부활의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로 부활의 그 기쁨을 누리고자 준비하는 삶, 그 삶을 통해 진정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를 확신하는 그와 같은 삶이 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는 부활하는 참된 기쁨, 우리가 누리고자 하는 진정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임을 기억하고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고 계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보고 그 말씀대로 나아가고자 다짐하는 그와 같은 삶, 그와 같은 모습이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 부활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사실을 믿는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에게 진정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참된 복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 부활의 의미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단순히 다시 살아난다는 것에 대한 기쁨을 넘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참된 복을 누려가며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도 부끄러움 없는 모습으로 더 큰 복과 은혜를 누려갈 수 있는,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 가운데에 진정한 이 땅 가운데에 복을 누려가고 하나님 앞에 서며 그 기쁨을 누려가고 평안을 누려갈 때 우리를 통해 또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 또 그 부활의 의미를 깨달아 함께 참된 복을 누려갈 수 있는 그 일들에 앞장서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